자, 주어져 있는 원과 그 다음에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라는 것은 원이 이렇게 있고 직선이 이렇게 있어서 둘이 서로 만나지 않아야 되는데요. 그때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d라고 하고 그 다음에 원의 반지름을 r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만나지 않으려면은요, d가 r보다 커야지 만나지 않죠. 자, 원의 중심은 지금 주어져 있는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2,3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2,3에서부터 요 직선 3x-4y-2는 0까지의 거리 d를 구해보도록 하시면은요, 루트 x계수의 제곱 9 더하기 y계수의 제곱 16분의가 되고, 절대값 마이너스 2,3을 일단 대입해야겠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5분의 20이 되고요. 자, d는 4가 되겠죠. 자, 그때 이 4다라고 하는 d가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커야 되니까 4가 지금 반지름이 뭐예요? R이잖아요. 그죠? R보다 크다라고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반지름은 4보다 작아야 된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때 가능한 반지름 R의 값은 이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여기에 써있는 숫자들 중에서 4보다 작은 숫자는 1번 2분의 7이 있습니다.